천구백칠십 년대에 여자의 몸으로 동굴 같은 깊은 저음을 내며 가요계를 주름잡았던 문주란을 기억하시나요? 그녀는 무려 영옥타브대의 저음을 소화하며 특색 있는 가수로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톱 가수의 반열에 올랐지만 문주란은 돌연 잠적하고 마는데요. 이유는 당시 톱스타라면 꼬리표처럼 따라오는 스캔들 때문이었죠. 그녀는 스물 살의 나이에 한 남자에게 마음을 주고 뜨거운 사랑을 했지만 알고 봤더니 상대 남성은 유부남이었고 이 일은 엄청난 파문을 일었습니다. 당시 그 남성의 아내에게 조카와 함께 납치되어 심각한 물리적 가해를 당해 매일을 극단적 시도를 하며 폐인처럼 보냈죠. 결국 정신병원에까지 갇히게 되었고 큰 사고까지 나게 되어 심각한 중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이어 유명한 가수, 배우와도 충격적인 일로 화제를 모았던 문주란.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문주란은 천구백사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칠십오 세입니다. 그녀는 천구백육십육 년 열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동숙의 노래라는 곡으로 파격적인 데뷔를 했죠. 여성스럽고 귀여운 인상과는 달리 굵고 깊은 저음이 그녀의 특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형 같은 외모에서 나오는 동굴 같은 저음의 목소리 때문에 당시 많은 사람들이 놀라기도 했죠. 문주란의 아버지는 부산 서면에서 큰 운수사업을 하여 그녀는 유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하지만 그녀가 다섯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며 가세가 기울게 되죠. 이어 세 번이나 결혼을 한 엄한 아버지와 새어머니 아래에서 불우하게 자랐습니다. 그러다 문주란이 중학교 이 학년 때인 천구백육십오 년 부산 엠비씨 라디오에서 진행하는 노래 경연 대회에 친구들이 대신 응모하면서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죠. 그녀는 당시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은 얼굴로 육 주 연속 일 등을 하였으며 이후 관계자들이 학교로 찾아와 게스트로 무대에 서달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후 보슬비 오는 거리, 동숙의 노래, 봄이 오는 고갯길이 수록된 음반을 내면서 가요계에 정식으로 데뷔했죠. 이 음반으로 그해 국제 가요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하였고 무궁화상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 천구백칠십이 년까지 티비씨 가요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했죠. 문주란은 무려 영옥타브대의 저음을 쉽게 소화하는데요. 때문에 목소리만 듣고 남자 가수로 오해하는 경우도 꽤 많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저음이 이미 십 대 초반에 완성이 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그녀의 저음은 돌지 않는 풍차, 타인들, 동숙의 노래, 나야 나 등을 들어보면 그 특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문주란은 당시 국내 최저음 여가수, 어른 목소리 내는 아이 등으로 화제를 모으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죠. 그러다 문주란은 톱 가수 반열에 올라 많은 사랑은 받았지만 돌연 잠적해버리고 마는데 이유는 다름 아닌 스캔들 때문이었는데요. 그녀가 데뷔하고 몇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문주란의 나이 스물 살, 데뷔 사 년 만에 실연을 이유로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는 사건이 있어났습니다. 당시에 이 일은 엄청나게 큰 사건이었죠. 왜냐하면 문주란의 상대 남성이 유부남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문주란은 천구백칠십 년에 곧장 활동을 회복하였지만 이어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세종문화회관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하여 척추뼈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이전에 극단적 선택 소동 사건의 원인이 되었던 남성의 부인과 그녀가 사주한 일당에게 어린 조카와 함께 납치를 당해 물리적 가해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이 이른바 문주란 납치 사건이었죠. 이 일은 당시 세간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납치 당시 문주란의 조카는 일곱 살이었고 사십여 분 정도 차로 끌려다니며 엠비씨 방송국 앞에서 심한 물리적 가해를 당하였고 이후 매니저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풀려날 수 있었죠. 이후 그녀는 부모의 따뜻한 사랑을 못 받아서 사람을 많이 사랑하게 되고 자꾸 의지하게 되는 게 있었어요. 첫사랑이 유부남이었죠. 왜 그런 사람을 만났을까 싶어요. 어리석은 사랑을 했었구나 싶죠. 라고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문주란은 과거 티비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해 수차례 극단적 선택으로 정신병원에 갇혀 있었던 과거를 고백하기도 했었죠. 그녀는 잠적했다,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갔다라는 소리도 나오고 심지어 별세설도 있었고 별말이 다 있었어요. 그런데다가 나이 어린애를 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말하자면 스캔들이죠. 그런 말들도 나오고 이러니까 참 감당하기 불편했기 때문에 그랬는지 그때는 노래하기가 그렇게 싫더라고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도 계속 연탄불을 방 안에 피우기도 했고 약도 먹고 자해도 하고 많이 했었어요. 자꾸 그런 짓을 하니까 박춘석 작곡가 선생님이 저를 정신병동에 가뒀죠. 정신병동에 들어가니까 진짜 멀쩡한 사람도 정신병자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박 선생님이 오셨을 때 선생님 다시는 안 그럴 테니 빼주세요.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할게요라고 막 울고 그랬더니 맹세를 하고 한 열흘 만인가 나왔죠. 라고 당시를 회상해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어 제가 박춘석 선생님 속을 많이 썩였나 봐요. 선생님이 안 잡아주셨으면 글쎄요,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 라고 덧붙였죠. 문주란은 고 박춘석에 대해 생명의 은인이라고 말하며 부모 이상이 아니라 부모였어요. 항상 저를 보듬어 주셨죠. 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문주란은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또 해당 남성과 얽힌 사생활 문제 그리고 계약 파기 문제로 인하여 아예 연예인 협회로부터 육 개월간 방송 정지를 당하였고 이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교통사고를 당한 이후로는 활동이 주춤하게 되었죠. 그러다 천구백구십 년에 트로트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로 재기에 성공하였고 현재까지 활발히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설 특집 투 유 프로젝트 슈가맨 삼에 출연해 예전과 그대로인 감미로운 저음을 선보였습니다. 문주란은 과거 가수 남진과 영화에 동반 출연하는 등 최고의 콤비로 활동하며 큰 인기를 얻었으나 남진과 친했던 만큼 루머 역시 많았는데요. 그녀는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해 가수 남진과의 확인되지 않은 난무한 소문에 대해 해명하기도 했죠. 그녀는 평소 형이라 부르며 살갑게 지내는 남진과의 스캔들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했어요. 쉽게 뱉는 말 때문에 마음이 아플 때가 있죠. 사십삼 년간 계속돼 온 긴 음악 생활이 저를 치료해줬어요. 다행히 남자다운 남진은 다소 격하게 루머를 마무리 지었죠. 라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함께 잡지 촬영을 했던 배우 백일섭과의 동거설 루머에도 휩싸이기도 했죠. 문주란은 가수 활동 외에도 영화에도 두 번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군사 영화인 장렬 오백구 전차대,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애정이 꽃피는 계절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 한 남성과 얽힌 사건이 있어서 그런지 아직도 미혼이죠. 결국 그 남성은 문주란에게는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이 된 셈인데요. 그녀는 연애 실패 이후 아예 자신은 남성에 대한 끌림이나 애틋한 사랑 같은 게 없어져 버렸다고 밝혔습니다. 문주란은 혼자가 좋아요. 사랑을 해봤지만 피곤하더라고요. 사람은 운명이라는 게 있지 않나요? 저는 결혼해서 남편을 갖고 살 운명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후 독신을 고수하고 있죠. 또한 문주란은 노래 갈대의 순정으로 유명한 가수 박일남과는 친남매 같은 사이이며 박일남이 사기 의혹으로 곤혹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 주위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곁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박일남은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해 문주란과의 우정을 드러내기도 했죠.
그는 문주란이 저로 인해 간접적인 피해를 볼까봐 걱정했어요 라고 고마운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모쪼록 앞으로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